응. 원래도 허벌이었는데 허벌됐어.
진짜 딱 이 미니 스킬 정도.
불사가 빨리 깨진다는 소리야? 뭔 말이야?
응.
나 아직 바지를 안 해봐가지고.
빨리 없어져. 빨리 없어져. 빨리 없.
아, 정크 개꿀.
빨리 처리하자.
아, 씨발.
정크 있으면 왼쪽 말고 뭐 정면으로 가? 그냥 정면 아래로 갈게. 굴다리 아래로. 얘들아 따라오고 있지? 얘들아 따라오고 있지?
어, 가는 중, 가는 중.
어 미안.
불사 깨고 있어, 불사.
으앙 고마워 불사 고마워. 나 죽을 것 같은데?
아, 미안하다, 멘다.
아, 너 그만 맞아.
헉, 어머 야 이거 빠져야겠다.
저기 애쉬 저쪽에 자리 잡았다.
그러니까 애쉬 왼쪽 이 층에 있어가지고 이거 빠져야겠다. 빠졌다 가자.
나이스.
같이 갈게 같이 갈게. 어, 나 방, 방벽이
정크 반이야.
저기 불사 빠졌어.
잠깐만, 라인에 나 좀 써줘.
나 없어 나 없어. 나 방벽 조금만 채우고 갈게. 저기 불사 불사. 아 얘네. 아 미안 미안. 헉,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 졸라 빨리 채웠다. 근데 안, 안 할만하냐? 겐지가 많이 잘라놨는데? 호구마야 니 뒤에! 겐지 겐지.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쟤가 겐지가 잘했다. 난, 나는 그냥 처맞기만 했어. 머스.
메갈, 메가래. 한남 존나 존나 세.
아,
그 로빈킨 노래요?
어, <laughs> 너 맨날 듣느라.
그래 보여.
익숙해져 버렸어.
아프면
폭탄 폭탄.
대기할 거야.
아 폭탄 깨줘. 와 불사 개꿀.
왜 나갔어? 진짜 이해할 수 없다. 진짜 모이라야.
자탄 쓸 것 같은데?
나 자탄 있긴 한데.
나 방벽 좀만 채울게. 방벽 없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둔피.
야, 뒤에
아 야 우리 그 힐러 없어. 얘 망, 얘 자탄 쓸라 한다. 맞돌했는데 이건 내가 죽는다.
우리 다
메갈, 메가래.
어이쿠 모여서 가자.
한남 존나 존나 세. 아, 튕기지 말지.
저 좀
<laughs> 야 너 울어?
<laughs>
뒤로 도는데?
둔피가 뒤에. 저기 또 망치 찼을 때. 야 오, 오른쪽 오른쪽에 바티. 야 이거 그거 좀 깨주라. 덧 덧 덧. 정크 덧 좀 깨주라.
어딨어? 나 안 보이는데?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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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바로 왼쪽.
아, 확인, 확인, 확인. 깨지라!
라인하르트.
미안.
아, 무서웠는데. 아.
아, 이거는 라인 차이다. 인정할 수밖에 없.
뭔 년이야.
친구, 그건 잡을 수 있지. 그렇지.
하지 마봐.
가볼까나.
아이고, 죽었네. 아, 미안. 조심해, 얘들아.
왼쪽에 있어봐.
아, 나는, 나는.
준비 죽었어. 오케이. 가자. 가자. 으앙, 나 죽어. <laughs> 야, 정크랫 죽었는데 왜 타이어는 살아있냐.
어, no. 아이고, 아이고.
개어이없네.
아이고.
힐 밴이었어. 오, 납치 성공. 와, 캐리 없자요. 캐리 없자요.
메갈메갈해.
좋대.
만남전 메갈메.
라인 등장. 나이스.
라인 안 보여.
그니까 라인 어디 있냐?
라인 뒤에, 뒤에 돌아.
아, 오른쪽에 있는데? 라인 오른쪽에 있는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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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비하인.
야, 바티 개피야. 야, 바티 개피야, 진심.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바티 개피야. 나 그거 없다. 나 방벽 없어, 얘들아.
나 힐.
나이스.
어, 나이스. 이거 맥크리가.
나이스.
유후.
나 아무것도 안 됐다. 나 지금 멍 때리고,
연질이야.
뭔 소리야. 아까 자탄 개 잘 박았잖아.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디.
멍 때리고 있어.
나야말로 아무것도 안 하는 중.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laughs> 각, 저 새끼 꼬우니까 신고.
팬 같은데 어디서 연질이야.
뭐야? 왜 역질했어?
몰라. 갑자기 하나 보고 아나해 뭐 뭔년아 암튼 이랬어.
지실한.
라인 스킨 사줄까?
아나를 좀 해봐. 답답한 년들아 이지랄.
아, 맞아, 맞아.
메갈메갈해.
존나 존나 패.
난 존나
안나, 한난 존나 패.
선택이 따라갈 준비돼 있어.
이 원곡 뭐더라?
하늘 땅 땅인가?
하는 날 설탕.
아하.
뭐지? 난
네가 다른 여잘 좋아한다 해서.
아니 아니 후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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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를 까먹었어. 나 그거
아,
아,
메갈메갈해밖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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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 두근두근해?
오 베이비 만큼 만큼만 뭐 이건가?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 맞아.
하늘 따끔따끔적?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돌아와 너의 곁으로 어쩌고 저쩌고 두두. 아, 만큼만큼만 아니 더 큰 더 큰 더. 프리 힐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지그 시그마 라인이다. 지금
아, 두 방결 싫어요.
완전히 치유됐다.
내 거 먹혔다. 그거 깨졌다.
오케이 오케이.
한조 아직 안 들어갔거든?
얘네 옆에 왔어.
들어간다. 시그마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리퍼 리퍼 뚜껑이 너무 위에 봐야 돼.
헤이, 살려줘!
방벽 줄게.
근데 애들이 너무 안쪽에 있어.
그만 맞아. 이제 그만 맞아. 괜찮아. 그만 맞아.
얘 불탄다, 얘네 불탄다. 우후. 돌덩이 터졌어.
나 한 번 줄게. 들어가서 때려.
오, 힐 밴 맞았어, 근데. 살짝 푸시해도 될 것 같은 느낌?
고고고고 우리 리퍼 푸시하잖아.
야!
얘네 시그마 방벽 없어.
일단 그만 푸시해야 할 것 같아. 나 올라갈래.
라인 온다.
어, 라인 왔을 것 같아서. 나 망치 왔어.
나 망치, 나 리 자탄 왔어.
그래, 뭐부터 쓸래?
자탄 먼저.
오케이. 오, 나 잘못 썼다.
Let's go.
야, 다 누웠다. 나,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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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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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까비. 이거 정리하면 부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메르시가 살릴 거라면
어, 감사연. 한, 한 주 살아있었는데. 리퍼야, 리퍼야, 같이 할 수 있니?
맞아, 다 살아, 다 살아있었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애들 왔어, 애들 왔어.
그만 가, 그만 가.
애들 왔다. 아, 한 주 자꾸 찔끔찔끔 쏘네.
오른쪽에 뭐 들어갔다.
옆에 라인 돌았어.
어, 라인 혼자 들어왔어. 라인은 리퍼가 보니까 나 정면은 살짝 한조가 자꾸 나이스.
개피다. 나이스.
애, 애들 잘한디? 멀뚱멀뚱 서 있는 라인. 여기 살리겠다.
이래서
나이스.
리퍼 혼자 다 하는데?
그러니까 <laughs> 나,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할 게 없어.
<laughs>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나도 할 게 없.
<laughs> 우리 조합이.
리퍼가 원래 있었지?
아, 그럼 조금만 기다릴걸.
어, 나이스.
화강. 어, 얘네 이제 왼쪽으로 갈라 한다.
얘네 어디로 와?
어, 왼쪽, 왼쪽. 지하.
확인, 확인.
아예 왼쪽 이 층 올라갈라 한다. 아, 나 못 봤는데.
아예 옥상 가는데? 삼 층 가는데?
어, 그니까. 나 자, 라인 잡, 얀. 응.
얘네 시간 방벽이라도 깨야겠네.
방벽 깼어?
오케이. 야, 라인 금방 따라갈게.
우리 뒤에서, 뒤, 뒤에 견제하는 중. 막았어? 막, 난 막았어.
야, 뒤에.
라인 개핀데? 거점, 거점, 거점 내려가자.
확인, 확인.
오, 세상에.
와, 방, 와.
갑자기 리퍼 궁이 나오다니.
아깝다.
내가 빨리 삼 층 올라가서 망치 막았어야 했는데. 쟨 뽕개 오겠다, 이제.
한남 존나 존나 패. 뭐야, 거점.
뭐야,
루시우.
아, 루시우구나. 깜짝이야.
루슈가 살짝 밟고 갔어. 아, 내 거 먹었다, 자꾸. 라인만! 아. 뭐야, 이미 다 죽잖아. 리퍼, 리퍼, 리퍼.
고!
푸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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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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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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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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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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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디까지 가? 야, 할배까지만 죽이고 빠지자.
거점.
수면 빠졌어.
아나 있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씨, 아나 정리할 거. 까비.
돌아와.
아까워.
돌아오래.
한남 존나 존나 빼. 전세기 따라갈 준비돼 있어.
저기 방벽 갈아줘, 삼.
돌아와 가까. 오케이, 오케이. 또 가는 중.
오야, 디바다, 디바.
행방도 가는 중.
나이스. 어, 이거 안 해도 되겠는걸? 야, 얘.
리퍼, 리퍼.
리퍼 어디? 나이스. 오른쪽에 아나. 아, 자, 이, 이걸 틈새로 채우네.
존나 빼. 준비돼 있어.
쟤네 망치 찾겠다.
뭐야?
뭐야? 죽인 거? 나이스.
아나, 아나, 아나 개피인데 얘네? 얘네 아나 개피야.
그래?
뒤에 리퍼, 리퍼 필.
하고? 야, 아나 뒤에 있거든?
아, 아, 나 밀려가지고.
야, 나 자!
돌진에 밀렸어.
하하하, 미안. 앙, 나 자요.
어, 루시오가 지켜줘.
어, 고마워. 야, 빠질게, 빠질게. 루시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고마워, 친구.
존나 존나 빼.
아! 야, 갈렸어. 우와, 뭐야? 왜 이렇게 갈렸지? 내가 선망치 썼었는데 우리 궁 개 많은. 애쉬야. 애쉬야, 밥 써봐. 나는 안 쓸게.
라인 개피다.
나는 안 쓸게. 이거 아낄게.
겐지 뒤에, 겐지 뒤에 있잖아. 겐지 반이야.
슈. 야, 아나 불타는데, 이거?
개피.
아나 불타는데? 아나 불타, 씨발.
라인 뒤에.
<laughs> 수면을 하다니. 막, 아, 왼쪽에 오- 겐지가 있어요. 아, 이거 망치 한디?
리퍼 필이다.
어, 이거 빠졌다. 불사 빠졌다. 아, 내 화강 자꾸 어디서.
아,
아, 개때까리. 아, 제발 궁 한 번만 쓰게 해주세요. 망, 쟤는 망치 아직 없.
한남 존나 존나 패. 난 대기 따라갈 준비돼 있어. 지하에 디바 있어요.
디바 날라갔어. 야호!
냠냠그.
뒤에 겐지.
얌얌구. 아, 나 잘 잔다, 야.
뒤에 겐지 확인. 뒤에 겐지 아직 안 죽었는데? 죽었어.
아나 못 들어와, 아나 못 들어와. 승리.
왜 바티 열심히 하던데?
그니까. 아, 근데 디바.